안녕하세요, 윤자동입니다. 이번 시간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네이버 증권에서 가져온 모든 종목들을 활용해서 특정 종목의 일봉 크롤링을 해와서 엑셀에서 차트를 그려보겠습니다. 이 영상을 먼저 보신 분이라면 가급적 지난 영상을 보시고 보는 걸 추천드리고, 만약 바로 따라하고 싶으신 분들은 윤자동.com의 유튜브 강좌에 네이버 증권 모두 가져오기 이 엑셀 파일을 다운받아 주시면 됩니다. 엑셀 파일을 열면 이 모든 종목이 다 가져와져 있고요. Alt F11을 누르면 모든 종목 가져오기에 대한 코드가 그대로 있습니다. 실행을 하면 한 1800개 정도 되는 모든 종목을 다 가져오게 되고, 이제 이걸 활용해서 두 번째 시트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시트를 하나 추가해 주시고 첫 번째에 있는 제목 5개를 복사해서 첫 번째에도 똑같이 넣어줍니다. 그리고 여기에 00 종목 코드는 참고로 텍스트니까 텍스트로 전체 열을 서식을 바꿔주고요. 여기에 제가 005930이라고 입력을 하면 옆에 종목명은 이 종목 코드를 여기서 찾아서 옆에 있는 것들을 가지고 오려고 해요. 그러면 이제 이건 엑셀 함수로 VLOOKUP을 이용하면 되겠죠. 여기서 탭키 눌러주면 바로 자동 완성이 되고, 찾으려는 lookup value는 바로 옆에 있는 값이 되고요. 콤마 table array 이 시트 1에 A부터 E열까지가 됩니다. 여기서 또 콤마 찾을 column index number는 두 번째 column 걸 가지고 올 거니까 숫자 2를 입력해주고, 마지막 range lookup은 정확히 일치하는 false인데 짧게 쓰기 위해서 숫자 0을 입력하고 엔터로 닫아줍니다. 그러면 삼성전자가 나오고요. 이 수식을 복사해서 붙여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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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숫자만 3, 4, 5로 바꿔줍니다. 이것도 뭐 한 번에 할 수 있는데 그냥 좀 빠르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넘어갈게요. 자, 그러면 이제는 종목 코드만 다른 걸로 복사해서 여기에 넣으면 짠 하고 다 바뀌게 되죠. 자, 여기까지 완성이 됐고, 이 밑에는 이제 일봉 차트를 그리기 위해 필요한 데이터를 가지고 올 겁니다. 첫 번째는 날짜가 있을 거고, 시가, 고가, 저가, 종가, 보통 이런 형태로 데이터를 가지고 오게 될 거예요. 자, 이제 네이버 증권에서 이 일봉 차트를 만들기 위한 데이터가 어디에 숨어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크롤링의 핵심은 바로 내가 원하는 데이터가 어디에 있는지 찾는 겁니다. 자, 그럼 주봉 클릭하고 다시 클리어한 상태로 일봉을 한번 클릭해 볼게요. 그러면 여기에서는 데이터가 GIF 하나만 나왔어요. 그러면 내가 원하는 어떤 일봉 데이터는 지금 이걸 클릭할 때 나오지는 않았나 봐요. 지금은 다시 클릭하니까 뭐가 나왔는데 쭉 안으로 들어가 보니까 여기에는 차트 데이터는 아니네요.
자, 그러면은 그냥 새로 고침을 한번 해볼게요. 지우고 새로 고침 하면은 이 화면을 만드는데 필요한 데이터가 다 나오게 됩니다. 그럼 여기 어딘가에는 숨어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위에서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total, 바로 요게 이 total이라는 요 주소인데 005930이 삼성전자니까 삼성전자의 어떤 total 정보를 뜻하게 되고 이 document type은 이제 보통 HTML이기 때문에 이런 HTML인데 여기 안에는 내가 원하는 데이터가 없. 그래서 이건 넘어가고, 자, 여기에 차트에 필요한 데이터는 보통 이런 스크립트 이런 건 아니고요. style sheet도 아니고 보통은 이런 XHR 형태로 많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recent라고 되어 있는 걸 열어보면은 뭐 이렇게 데이터가 짧네요. 이것도 아니고 또 내려가면 basic이라고 되어 있는데 뭔가 맞는 것 같지만 아닌 것 같아요. 데이터가 차트 데이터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넘어가고 그 다음 integration이라고 되어 있는 것도 있는데 이것도 차트 데이터는 아닌 것 같아요. 이것도 넘어갈게요. 005930 rank news와 stock news인데 이거는 뭔가 아래에 있는 이 뉴스에 대한 정보들인 것 같아요. 만약 이 뉴스를 크롤링을 하시려면은 바로 이 URL API의 뉴스의 integration의 005930을 크롤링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index code하고 타입은 ORDC 이것도 아니네요. 그러면은 좀 더 내려가 볼까요? 자, 좀 내려가다 보니까 뭔가 의심되는 URL이 하나 보입니다. 바로 이 005930 물음표 day candle이라는 이름을 가진 뭔가 일봉스러운 어떤 URL이 보이는데 클릭을 해보니까 코드가 005930이고 타입은 day candle이고 price infos라는 키를 열어보니 0부터 99까지의 100개의 배열과 또 100부터 109까지의 이 배열을 열어보니까 첫 번째 배열의 값을 열어보면 바로 이렇게 local date 날짜가 있고 open price 시가, low price 저가, high price 고가, close price 종가, 그리고 이게 거래량인가요? 네. 그리고 외국인 보유율 뭐 이런 것까지 잘 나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URL을 찾았어요. 이런 식으로 페이지를 새로 고침한 다음에 여러 가지 name들 중에서 보통은 이 XHR 쪽에 많이 들어있는데 원하는 데이터가 있는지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찾으시면 됩니다. 주소를 찾았으니까 이 request URL을 한번 복사해서 URL에 넣어봅니다. 그러면 데이터가 잘 나오죠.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엑셀로 넘어가서 크롤링을 해볼게요. sub 일봉 데이터 가져오기 하고 주소는 바로 이 주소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위에서처럼 크롤링을 하기 위해서 이 dim 부분을 똑같이 복사해서 넣어줄게요. 그리고 이것도 똑같이 복사해서 넣어줍니다. 이렇게 되면은 F8 누르면 바로 이 주소를 크롤링을 하기 위해서 win HTTP를 get 방식으로 주소를 열고 send 보냅니다. 그리고 응답받은 결과를 가지고 와요. 그걸 밑에다 찍어 볼까요? 잘 나오죠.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JSON이니까 set JSON 이것도 똑같이 여기다가 넣어줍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실행을 해보면 여기서 그냥 F8 말고 Shift F8 눌러서 안으로 안 들어가게 해주고요. JSON을 열어보면 이렇게 여러 가지 데이터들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preview에서 price infos에 있는 첫 번째 배열의 날짜, local date를 한번 가지고 와볼까요?
Debug print JSON에 price infos가 첫 번째 키예요. Price infos. 근데 그 안에는 배열 대괄호기 때문에 배열로 이루어져 있고 배열이면은 숫자로 첫 번째 배열의 값을 가져오겠다 하고는 첫 번째 배열은 이만큼 있죠. 그 중에서도 나는 local date를 가져오겠다. Local date를 써줍니다. 그리고 나서 한 칸 올라가서 F8 누르면 이렇게 원하는 날짜를 잘 가지고 왔습니다. 자, 요 위에랑 사실 똑같은 패턴이에요. 그러면 요거를 엑셀에다가 이제 한번 쭉 가지고 와 볼게요. 그러면 가지고 올 날짜는 local date니까 요거는 cells 6행부터 시작할 건데 제가 바로 그냥 행이라는 변수로 쓰고 A열에다가 가지고 올게요. 그러면 행이라는 변수는 이쪽 위에서 여기 dim 아래에다가, 보통 dim 이런 거는 제일 위에다 쓰거든요. 그래서 이 아래에다가 행은 6부터 시작합니다 라고 써줍니다. 그리고 요거를 5개 만들어서 B, C, D, E열까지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날짜는 됐고 이제 시가는 open price죠. Open price 복사해서 붙여놓고 저가 low price를 넣고 고가 high price, 종가 close price 이렇게 넣어줍니다. 그리고 나서 요거는 price infos의 배열의 개수만큼 반복을 할 거니까 for i는 1부터 이게 110인지 뭐 1000인지 모르니까 바로 이 price infos가 가지고 있는 배열의 개수를 가져오면 돼요. 그래서 JSON에 price infos의 카운트를 하면은 그 개수만큼 알아서 가지고 옵니다. 자, 안에서 next로 닫아주고 여기 1로 되어 있던 거 i로 다 바꿔줍니다. 이렇게 처음부터 i를 막 이렇게 다 설계해서 작성하는 거예요. 하나씩 하나씩 하면서 테스트해보고 잘 되면 그때 for문으로 감싸주면 되는 겁니다. 한번 F8로 해볼까요? JSON은 Shift F8 눌러서 넘어가고, 자, 행은 여기서부터 날짜, 시가, 고가, 저가, 종가, 그리고 여기 행은 하나 추가해줘야겠네요. 행은 행 플러스 1. 다시 내려가서 이거 행 플러스 1 해서 7행으로 바꿔주고 다시 실행하면은 쭉 해서 이 JSON의 카운트가 몇일까요? 110이네요. 110개를 가지고 오라 하고 실행하면 전체 클릭하면 109개가 나왔어요. 어? 110개가 나와야 되는데 왜 109개가 나왔을까요? 다시 한번 실행하면 110개 잘 나왔네요. 아까 제가 행 플러스 1 하면서 옮기는 과정에서 하나가 누락이 됐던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110개가 잘 가져왔는데 이 종목은 위에 있는 이 네이버가 아니에요. 지금 주소에 보시면 005930 바로 삼성전자의 데이터입니다. 그러면은 이 숫자 코드를 이걸로 바꿔주면 되겠죠. 이 코드는 A2 셀에 있는 코드니까 요거를 지우고 쌍따옴표와 이렇게 ampersand로 분리해주고 요 사이에다가 A 2 이렇게 넣어줍니다. 그러면은 F8 누르면 주소는 A2에 있는 코드가 들어가니까 주소를 찍어보면 이렇게 네이버의 주소인 035420이 나와요. 그리고 나서 실행을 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네이버의 일봉 데이터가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여기 있는 종목 코드만 잘 넣어주면 그리고 나서 실행을 하면 이 종목 코드에 해당하는 데이터가 여기에 나오겠죠? 그러면은 이 종목 코드는 어떻게 알까요? 바로 우리가 앞에서 크롤링 했던 종목 정보의 코드들이 나와 있어요. 그러면 이걸 활용을 할 텐데 이거를 또 복사해서 여기다가 붙여놓고 실행을 하면 물론 됩니다. 근데 좀 별로 방식이 별로예요. 그래서 저는 여기 앞에서 이 셀을 더블 클릭, 여기든 여기든 더블 클릭하면은 자동으로 일로 옮겨지면서 얘도 바뀌고 얘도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어떻게 하는가? 자, 이 시트 1에서 뭔가 셀을 더블 클릭했을 때 어떤 액션이 일어나야 되기 때문에 시트 1을 우클릭해서 코드 보기를 클릭하면 이렇게 시트 1의 코드 모듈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는 다른 일반 모듈과는 다르게 이 위에 worksheet라는 개체가 나타나게 되고 오른쪽에는 worksheet 개체에서 발생될 수 있는 여러 가지 이벤트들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 중에서 우리가 더블 클릭할 때 자동으로 실행되게 할 거기 때문에 before double click이라는 이벤트를 클릭하면 밑에 건 지워주고요. worksheet를 더블 클릭할 때 이 코드가 자동으로 실행이 돼요. 그리고 나서 이 안에는 target과 cancel이라는 두 개의 변수가 딸려오게 되는데 제가 더블 클릭하면 지금 수정할 수 있는 모드로 바뀌죠. 근데 만약에 cancel을 true로 해주면 자, 이 상태로 더블 클릭하면은 수정 모드로 안 됩니다. 제가 여기다가 중단점을 걸고 더블 클릭하면 자동으로 하이라이트가 되고 F8 누르면 cancel이 true가 되면서 종료가 되면은 이렇게 수정할 수 있는 모드로 진입을 안 해요. 그리고 타겟은 무엇인가? debug print target은 range, 이 영역이기 때문에 target.address 하면 주소를 debug print 할 건데 더블 클릭하면 지금 네, 더블 클릭한 게 B24니까 B24 주소가 나오죠. 딴 데 더블 클릭하면 C29가 나오고요. 이렇게 타겟이라는 내가 더블 클릭한 셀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자, 이걸 활용해서 내가 선택한 그 셀이 있는 그 행에 이 종목 코드를 가지고 와볼게요. debug print의 target의 row를 먼저 한번 가지고 와볼게요. 그러면 내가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지금 수정 모드로 들어가니까 수정 모드로 안 들어가게 cancel하고 true로 해줄게요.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22가 나오고 28번 행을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28 나오죠. 그리고 옆에도 클릭해도 28, 28. 내가 클릭한 행이 잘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이 셀은 A열에 있는 셀 값이니까 debug print sales, 근데 행은 타겟의 row, 이 위에서 가져온 행이고 열은 1, 바로 A열 혹은 영문으로 A라고 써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점 value 하고 요 밑에 거 위에 row는 지워주고 다시 한번 더블 클릭을 해볼까요? 그러면 내가 더블 클릭한 이 행인 target.row가 row로 들어가고 열은 A열이 돼서 그 셀의 value인 바로 A열에 있는 017670이 나옵니다. 딴 데 클릭해볼까요? 두산 에너빌리티를 클릭하면 이렇게 옆에를 클릭해도 나오고 빈 곳을 클릭해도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이걸 변수로 종목 코드는 이렇게 해볼게요. 그리고 나서 여기 중단점 걸고 자, 더블 클릭하니까 종목 코드는 207940이 나왔어요. 근데 만약에 없는 저 밑에 비어있는 곳을 클릭해도 실행은 되는데 종목 코드는 비어있죠. 자, 이렇게 돼서 여기다가 밑에다가 if 종목 코드가 비어있지 않으면 이라는 조건을 하나 걸어주고 비어있지 않으면 바로 이 sheet 2의 range A2라는 이 셀의 value는 종목 코드를 넣어주겠다 라고 하고 sheet 2를 activate 활성화하겠다 라고 한 뒤에 이 액션에 있는 call 액션에 있는 모듈에 일봉 데이터 가져오기를 탭 하면은 우리가 원하는 모든 그림이 완성이 됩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맨 위로 올라가서 현대차를 더블 클릭해 볼게요. 자, 종목 코드는 005380 현대차 종목 코드가 담겨졌고 만약 종목 코드가 비어있지 않으면 그러면 시트 2의 A2의 값을 종목 코드로 넣겠다. 순서를 바꿔볼까요? 이렇게. 자, 다시 올라가서 시트 2를 먼저 일단 activate 활성화시키고 시트 2의 range A2에는 종목 코드 005380을 집어넣어라. 실행하면 005380 들어가죠. 옆에 수식으로 자동으로 딸려옵니다. 그리고 call action 일봉 데이터 가져오기 하면은 바로 액션에 저희가 방금 작성했던 코드가 자동으로 이어서 실행이 됩니다. 그래서 쭉 실행하면 현대차의 종목이 나옵니다. 자, 이제 다시 한번 앞으로 돌아가서 카카오를 더블 클릭해 볼까요? 그러면은 이거 중단점 이제 풀어줄게요. 다시 실행하면 시트 2로 이동되고 카카오 종목 코드 넣고 그 넣은 종목 코드가 이 액션에 일봉 데이터 가져오기에서 이 A2 값이 URL로 적용이 돼서 크롤링한 결과를 밑으로 가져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더블 클릭하면 삼성전자의 일봉 데이터, 기아를 더블 클릭하면 기아의 일봉 데이터가 이렇게 순식간에 크롤링해서 가지고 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봉 데이터는 지금 보면은 데이터가 110개로 항상 고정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걸 가지고 이제 이 오른쪽에 차트를 한번 그려볼게요. 삽입에 추천 차트, 그리고 모든 차트에 주식형, 그리고 네 가지가 있는데 시가, 고가, 저가, 종가가 있는 이 두 번째 차트를 클릭하고 확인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이렇게 차트가 만들어지는데 생각보다 차트가 예쁘지 않아요. 그래서 차트를 조금 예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를 더블 클릭하신 뒤에 오른쪽에 보면은 차트 옵션이 이렇게 나오는데 차트 옵션 중에 양선과 음선이 지금 색깔이 다 흑백인데 양선을 클릭하고 채우기를 단색, 색깔을 빨강색. 그러면은 양선은 이렇게 빨강색으로 색칠이 됩니다. 그리고 음선으로 한번 가볼게요. 음선은 채우기를 파랑색인데 파랑색은 여기에 바로 없고 다른 색을 눌러서 이게 이제 파랑색인데 정확하게 파랑색인지를 보려면은 사용자 지정으로 가서 RGB를 봐서 RG는 0이고 파랑색 블루만 255인지 확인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색깔이 좀 바뀌긴 했는데 그래도 별로 이쁘지 않아요. 그래서 좀 더 이쁘게 하려면은 차트 옵션에 시가를 클릭해주고 계열 옵션에 간격 너비를 조절을 해줍니다. 저는 한 50% 정도로 해줄게요. 그리고 지금 보면 양선, 음선에 테두리가 있는 것 같은데 테두리도 선 없음으로 바꿔줍니다. 음선도 테두리를 선 없음. 그러면 이렇게 좀 더 주식 차트처럼 되죠. 그리고 보면은 차트 제목에는 이렇게 클릭한 다음에 도형인데 이건 이제 하나의 꿀팁인데 여기 주소 수식을 입력하는 창에다가 는 하고 이 종목명이 있는 DR을 선택해 줍니다.
꿀팁.
그럼 이렇게 바뀌죠? 그럼 만약에 여기가 005930 삼성전자 코드인데 클릭하면 자동으로 차트 제목도 바뀌어요. 어떤 분들은 이것도 VBA로 굉장히 열심히 짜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렇지 않고 이렇게 수식으로 연결할 수도 있다는 거 굉장히 꿀팁입니다. 자, 이제 한번 앞으로 다시 돌아가서 SK를 한번 클릭해 볼까요? 그러면 SK의 일봉 데이터가 가져와지고 이렇게 차트도 그려집니다. KTNG, 이렇게 삼성전기. 요즘 주식시장이 워낙에 안 좋아서 대부분 다 떨어지고 있네요. 마음이 아픕니다. 조만간 다시 올라갈 거라고 기대를 해봅니다. 자, 여기까지 차트를 한번 그려봤고 여기에 한 가지만 마지막으로 일봉선이라고 하죠. 뭐 5일선, 20일선, 60일선 이런 것들 여러 가지를 그리는데 저희가 일봉선도 한번 여기다 그려보는 걸로 하고 이번 시간 마무리할게요. 자, 5일선은 5일치의 평균값이죠. 그러니까 1, 2, 3, 4일째까지는 5일선이 없어요. 5일째 되는 날 average를 해서 이 5개의 평균을 가져옵니다. 최근 5일치의 평균이 19,520원인 거죠. 이걸 쭉 밑으로 내려가면 5일 평균 값이 나타나게 되고요. 20일은 이게 일단 20일이 돼야 되니까 여기가 20번째네요. 여기서부터 average 하고 이 종가의 20개를 average 해주고 더블 클릭해서 밑으로 내려주면 20일 데이터가 완성이 됩니다. 그 다음에 데이터를 한번 이 차트에 선으로 한번 표시를 해볼게요. 차트를 우클릭해서 데이터 선택을 눌러주시고 지금은 이렇게 4개의 시가, 고가, 저가, 종가만 있는데 여기에 5일을 한번 추가해 볼게요. 추가 버튼을 눌러서 계열 이름은 이 5일이 써있는 셀을 클릭해 주시고 계열 값은 지운 다음에 첫 번째 셀을 클릭하고 컨트롤 쉬프트 방향키 아래 눌러주면 두 번을 눌러주셔야 돼요. 두 번을 눌러주면 끝까지 이동이 돼서 F6부터 F115까지 이동이 되고 확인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선이 그려지는데 그래프가 이상하게 나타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어요. 그럴 때에는 차트 옵션에 이 5일을 클릭하고 이 그래프 모양의 계열 옵션에 들어가서 이 데이터 계열 지정의 축을 보조축으로 한번 바꿨다가 이렇게 기본축으로 돌아오면 선이 잘 나타나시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자, 두 번째 추가, 그리고 계열 이름은 20일이라는 이름으로 제목, 계열 값은 첫 번째부터 컨트롤 시프트 두 번, 그리고 확인, 그리고 확인. 그러면 이렇게 나타납니다. 자, 5일과 20일선이 뭔지 아래 보면은 나오죠. 5일은 파랑색, 20일선은 초록색. 뭐 선 두께나 선 색상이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그래프를 더블 클릭하시고 계열 옵션에 5일을 클릭한 다음에 그러면은 5일선의 어떤 선의 실선을 나는 노란색으로 바꾸고 싶다. 두께가 너무 두꺼우니까 좀 줄이고 싶다. 이런 다양한 옵션들을 설정할 수 있어요. 그리고 20일선도 색깔을 뭐 좀 파란색으로 바꾸고 싶으면 바꿔도 되고요. 이렇게 너비도 줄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면 5일선과 20일선이 만들어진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고 보시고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